안녕하십니까, 양손의 횃불입니다. 오늘은 아주 건강한 프로젝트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저도 어제 톡방분으로부터 추천받아서 시작하고 있는 극초기 프로젝트입니다. 돈 들어가는 프로젝트 아니니 영상 참고하시어 프로젝트도 참여해보시고 무료 코인 airdrop도 받아보세요. 엑스패스라는 NFT 기반의 티켓팅 서비스를 하는 플랫폼이고 문화공연 컨텐츠 관련 티켓팅 과정 중 발생하는 암표 방지에 기여를 하기 위하여 시작되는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유명 공연이나 콘서트 관련해서 봇들이 혹은 업자들이 티켓 따스러 가서 암표로 몇 배씩 팔아먹는 거 많이들 보셨을 건데요. 그 과정 속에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저와 같이 공연을 좋아하는 분들이기에 이 프로젝트가 제발 성공하여서 좋은 공연 좋은 가격에 쉽고 빠르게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업 모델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블록체인 티켓팅 솔루션입니다. 티켓팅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생태계 구성원들에게 분배되는 방식입니다. 프로젝트의 방향성과 수익성 모델 모두가 완벽한 기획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블록체인 기술이 드디어 선한 효과를 내는 것 같아서 팔로우업 계속해 볼 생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해당 프로젝트의 경우 무료로 데일리 미션을 수행하면서 코인을 할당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더보기란 및 고정 댓글에 나온 제 링크를 통해 보시는 데일리 미션 화면에 접속 후 지갑 연결 및 데일리 미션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지갑의 경우 메타마스크와 카이아 지갑을 지원합니다. 저는 메타마스크를 통해 진행하였으며 아무리 안전해 보이는 프로젝트도 버너 지갑 사용하시는 거 필수인 거 이제는 모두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물론 저는 귀찮아서 기존 지갑으로 연결하였습니다. 지갑이 연결되면 매일 출석 및 트위터, 텔레그램, 디스코드 등의 플랫폼에서 간단한 미션을 수행하고 XTC 포인트를 모아가시면 됩니다. 이 XTC 포인트의 경우 해당 프로젝트의 코인이 상장할 시 airdrop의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특별하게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진행도 간단하니 저는 일단 꾸준히 진행하며 건강한 프로젝트 응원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긍정적인 프로젝트 많이들 나와주길 기대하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전달만 할 뿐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닙니다. 스스로 공부하시고 투자는 신중하게 검토하시어 본인의 판단하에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요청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양손의 횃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영상에 좋아요 및 댓글 달아주시고 오픈톡방 접속하여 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 분께는 치킨을, 다섯 분께는 커피를 나눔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댓글 시 오픈톡방 닉네임 응원 메시지 형식으로 작성하여 주시길 바랍니다.